안녕하세요, 새삐입니다. 오늘은 프로 일러스트레이터가 되고 싶은 사람들이 대학을 어떻게 이용해야 하는지 알아볼까 해요. 저는 일단 미대 나왔진 않고 진학은 했습니다. 휴학을 오래 하던 끝에 제적이 되었었는데 제적 학적 찾아보니까 이제 없더라고요. <laughs> 이제 진짜 퇴학당한 모양이에요. 제가 이렇게 대학을 중도에 포기한 이유는 제가 서양화과를 진학하고 나서 미대 전공임을 이용해 할 수 있는 일이 마땅히 생각이 나지 않고 비전이 없다 생각해서 그만둔 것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휴학 이 년째 취직을 해서 게임 원화가가 되었고요. 제가 원화가가 막 되었을 때는 웹툰도 완전 초창기였고 웹소설은 뭐 있지도 않았고 아무튼 그림으로 할 수 있는 일이 원화가 외엔 딱히 없었을 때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때는 그림으로 먹고 살고 싶은 사람들은 거의 다 원화가가 됐어요. 취업하고 주위를 둘러보니까 미대 졸업생이 한 반, 미대 전혀 상관없는 과 반 이렇게 해서 일 대일 정도 비율이었어요. 그때는 이제 대학 안 가면 호적에 파이던 때라서 <laughs> 대졸자 외에 사람이 좀 많이 드물었습니다. 제가 거의 유일한 고졸 정도였고 요즘은 대학 안 간 사람이 삼십, 미술과랑 관련 없는 과 삼십, 미대 삼십 뭐 이런 비율인 것 같아요. 다 비슷비슷한 느낌? 프로 일러스트레이터가 되는 데에는 대학 학벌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실은 직업생활 하는 데 있어서는 정말 하등 상관없습니다. 주변 학생들 둘러봐도 대학을 갔다 왔다 해서 만족도가 높은 학생은 없던 것 같아요. 일러스트레이션 학과는 아예 들어본 적도 없고 게임 원화가 하고 싶어서 게임학과 가도 쓰리디나 유아이, 뭐 애니메이션 이런 류를 훨씬 많이 하는 것 같고요. 대학은 내가 원하는 일러스트만 배우는 곳이 아니라 여러 가지 학문을 접하고 배우는 곳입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내가 관심 없는 부류, 뭐 게임학과를 진학하면 뭐 맥스나 마야 같은 거 배우고 사운드, 영상 편집, 유아이 이런 걸 많이 배워요. 그 외에 뭐 기타 교양 과목 뭐 이런 것들도 당연히 있겠고요. 건너다리로 들은 이야기로는 학교 교수님이 학생한테 대학은 학문을 배우러 오는 곳이지 그림 실력을 키우러 오는 곳이 아니다, 뭐 이런 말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림 실력 키우고 싶으면 학원을 가든가 뭐 이런 말도 건너 들어봤습니다. 그래서 만약 대학을 가서 그림 실력을 키우고 싶다면 대학에 굉장히 크게 실망하실 겁니다.
그건 또 아닙니다. 오히려 전 학생들에게 웬만하면 대학은 졸업하는 것이 좋다고 권하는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왜냐면 인생은 plan B가 늘 필요로 하기 때문이에요. 내가 프로 일러스트레이터 되고 싶다고 거기에 올인해버리면은 만약에 그게 못 되고 나면은 혹은 지망을 하다가 만약에 다른 일이 하고 싶어지면 갈 곳이 없잖아요. 아직도 한국은 대학 졸업장을 많이 필요로 합니다. 제가 이십 대 초반일 때보다야 많이 나아졌지만은 여전히 고졸에 대한 색안경도 있고 고졸자보다 대졸자가 여러 가지 면에서 기회와 연봉 등 나은 처우를 받을 확률이 매우 높아요. 난 고등학교 안 가고 프로 일러스트레이터 할 거야! 이런 식으로 올인을 하기보다는 인생의 다른 선택지를 위해 대학을 나오는 것이 좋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 외에도 대학이 그림 실력을 키우는 데는 또 좋지 않을지는 몰라도 다른 의미에선 좋을 때도 있어요. 막상 진학할 때만 해도 그림을 그리겠다던 학생이 대학을 가고 나서 전공을 아예 다른 걸로 바꿔버린다든가 유아이 같은 걸로요. 혹은 대학 과제할 때는 이런 게 다 무슨 의미야, 나는 일러스트레이터가 되고 싶은데 라고 생각했던 학생이 그 과제할 때 했던 다른 일로 취직을 하거나 하는 일들도 의외로 자주 일어납니다. 인생 진짜 모르는 겁니다. 내가 미래에 뭐 하고 있을지 어떻게 예측을 하겠어요. 의외의 흥미와 적성을 찾아서 다른 길을 갈 수도 있고 의외의 곳에서 취업문이 열릴 수도 있습니다. 그런 기회를 대학을 통해서 얻을 수도 있고요. 일러스트레이터가 되고 싶은데 가시적으로 아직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은 분들은 대학에 꼭 진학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여기서 그 가시적으로 일이 일어났다라는 뜻은 고등학생인데 뭐 외주를 받아본 경험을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혹은 뭐 그에 준하는 돈을 받고 페이를 받고 일해본 경험을 이야기해요. 고등학생인데 벌써 일러스트레이터인 분들이 놀랍게도 현실에 존재합니다. 정말 가물에 콩나듯이 있지만요. 그런 분들은 대학을 대학 졸업장 그 자체를 갖기 위한 목적으로 진학하시는 게 좋고 그 외에는 큰 의미를 두려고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대학 졸업장 생각보다 좋아요. 좋은 학벌을 가지라 뭐 이런 뜻이 아니라 대졸이냐 고졸이냐 이거 자체가 굉장히 다른 대우를 받는다는 뜻입니다. 평생 진짜로 일러스트레이터 일만 할지 아닐지 인생은 또 모르는 거고, 해외로 일을 하고 싶으신 분들이 있으면 가끔 나라에 따라서 대학 졸업장을 달라고 하는 곳도 있습니다. 내가 가시적인 성과가 없는데 부모님이 내가 대학을 안 가는 것을 반대한다, 이런 분들은 대학을 진학하시는 게 좋습니다. 조금 뜬금없이 이제 부모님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해요. 부모님은 그러니까 내 인생에서 최초로 만나는 가장 너그러운 투자자입니다. 내가 당장 뭔가 가시적으로 보이는 것도 없고 헤매는 것 같으면은 사회 사람들은 아무도 나에게 투자를 안 해줍니다. 확고한 비전이 있어도 투자를 해줄까 말까 하는데요. 부모님은 그래도 해주죠.
다시는 못 만날 좋은 투자자와의 좋은 관계를 위해서 투자자의 말을 들어주는 것도 좋은 전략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내가 부모님 말을 잘 들어요. 그래서 공부도 열심히 하고 대학도 잘 갔어요. 대학도 열심히 다니고 뭐 그런 다음에 부모님 저 갑자기 그림이 그리고 싶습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해야면 꽤 설득력이 있다는 거죠. 고등학교도 대충 다니고 막 한 번도 꿈이나 목표 이런 거 얘기해 본 적도 없고 맨날 놀고 성적도 막 대충 받다가 갑자기 대학도 안 간다 그러면서 뜬금없이 그림 그리는 사람은 대학 필요 없대 라고 말하면은 여러분 같으면 어떤 자식 말을 들어주겠습니까? 부모님도 사람이에요. 당연히 평소 행실이 좋던 자식 말을 들어줍니다. 이게 무슨 아픈 손가락이고 편애고 그런 개념은 아닙니다. 부모님 보기에도 아 쟤는 평소에 열심히 하고 지 인생에 진지한 앤데 단순한 흥미로 저런 이야기를 하진 않을 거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내가 평소에 내 인생에 진지해서 열심히 살았던 사람이면은 내가 무슨 기행을 저질러도 이제 부모님은 이해해 주려고 합니다. 저도 그런 빌미로 <laughs> 대학을 안 갔어요. 나중에 어머니한테 이제 아니 뭘 믿고 그렇게 하셨냐라고 여쭤보니까 하시는 말씀이 평소 저런 애가 아닌데 대학을 안 가겠다 말하는 걸 보면은 무슨 생각이 있나 보다라고 그렇게 생각하셨대요. 부모님도 한정된 재화를 가진 분들입니다. 뭐 엄청 돈이 많은 부모님을 제외하고 자식에게 돈이 아깝고 그런 개념이 아니라 한정된 재화를 가진 만큼 자식의 진짜 기회에 전부 그 돈을 투자해주고 싶은 겁니다. 안 될 것 같은 거 이것저것 투자하다가 나중에 진짜 기회가 왔을 때 제대로 투자를 못 해줄까 봐 걱정하시는 거예요. 자식이 아무거나 막 시도하다가 실패하고 마음 아파하고 힘들어하는 거를 보기 싫으신 마음도 있죠. 하여간 이런 식으로 부모님은 자식 걱정을 합니다. 내 생각보다 훨씬 더 내 걱정을 하고 있어요. 자식 보기 부담스러울까 아닌 척 하는 거죠. 여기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그니까 부모님 말씀 잘 들어 효도해 뭐 이런 게 아닙니다. 자기 인생에 한정된 재화와 투자자를 잘 유치할 생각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걸 좋은 기회로 만들자는 뜻이죠. 아무리 이리저리 따져봐도 손해만 날 것 같은 분이라면 안 가는 것도 방법이 맞습니다만 그런 결단을 하려면 배수의 진을 쳐야 해요. 이제 뒤가 없습니다. 일러스트레이터 되어야만 해. 그런 결단을 정말로 할 자신이 있는 분들이라면 안 가도 좋습니다. 웬만하면 가라입니다. 자신의 인생에 득이 될지 실이 될지는 본인만이 알기는 해요. 하지만 내가 지금 딱 생각했을 때 판단이 안 될 경우에는 무조건 진학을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